에? 어디 쏘는 거야? 혼자 섀도우 복싱하고 계시나? 안녕하세요. 와우! 와우! 너무 멋져요! <laughs> 두더지 잡기. 두더지 잡기. <laughs> 두더지 잡기. <laughs> 올라오세요? 네. 노승목은 뭐예요 또? 아우, 아우, 너무 아프네. 아유, 아유, 치료도 두 번밖에 못하는데. 아유, 온다. 안 온다. 아유, 온다. 아우, 이미 치료했다. 어! <laughs> 시야가 밝아졌어. 여기가 어디요? <laughs> 난 왜 누워있어? <laughs> 치료 가능하겠어? 가능하네. 나이스. 와하! 어림도 없지, 사람아. 와. 우리 친구 어디 갔냐, 근데? 됐다. 이거는 우리 사픽 친구가 치료할 때 동안 시간 벌어줘야 돼요. 라고 생각했는데 맞았네. 젠장. 가만히 있어. 어우. 아, 근데 나 큰일 났다. 나 치료가 없잖아, 생각해보니까. 나에게 치료는 탈진뿐이다. 그리고 나 눈 봉인당했나봐. 아! 오! 아! 바로 때려! 와! 에이, 어림도 없지, 메롱. 메롱, 메롱. 바보래요. 와. 제발! 살려주세요, 제발요. 여기가 어디요? 눈앞이 깜깜하오. 눈앞이 깜깜해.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. 아유, 저 쓰러졌네. 뭐야, 이거 우리 세 명 다 견뎌다닐 수 있네? 엥, 어림도 없지? 하지만 우리 한 친구 믿을 수 있다고? 두 번, 마지막, 라스트. 이뿅! 죽자고, 얘들아. <laughs> 아, 3명 올라갑니다. 아니, 누가 한방총구를 해요? 예? 와, 매섭네, 한방총구. 와우, 뭐야? 왜 안 맞았지?